안녕하세요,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에이텍을 보시면 주가가 장중에 삼 퍼센트 넘게 낙폭이 확대가 되면서 삼만 이천 원, 지금 이 구간까지 주가가 좀 흘러내렸죠. 지금 주가가 단기 고점을 기록했다가 삼만 원 상단이 무너지면서 이런 식으로 하단까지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이재명 정치 테마주들 이 대부분 탄핵 관련 부분이 주가의 일부 선반영이 됐죠. 지금 에이텍을 주봉 차트로 보시면 지금 에이텍이 앞전에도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가 되면서 주가가 오천팔백 원에서 사만 칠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었죠. 지금 주가가 정확하게 사만 원 상단에 막히면서 매물 소화 과정이 이어지고 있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때가 이십 년도였죠. 이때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죠. 이 물량이 여기서 다 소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직전에 들어왔던 물량이 여기서 소화가 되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일시적으로 낙폭이 또 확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 공시를 보시면 지금 주가가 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면서 상당 구간에서 그 종목 지정 공시가 올라왔죠. 이 투자 경고 종목 해제 후 판단 일자가 이번 달 이십 일이죠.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지금 금요일 전에 지금 이 상단 가격을 돌파하지 않으면 이 경고 딱지를 해제하고 주가를 한 차례 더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가격이 십이 일을 기준으로 오 일 전날의 종가보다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 가격이죠. 이십 일 기준으로 오 일 전이면 십이월 십삼 일입니다. 이날이죠. 이날 종가가 삼만 칠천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죠. 이 첫 번째 가격이 오만 구천사백 원 정도가 나오죠. 두 번째 가격이 십오 일 전날의 종가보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격이죠. 십오 일 전이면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이십구일 종가가 만 삼천팔백이십 원에 마감했죠. 두 번째 가격이 대략적으로 이만 팔천 원 정도가 나오죠. 세 번째 가격이 최근 십오 일 종가 중 최고가죠. 이날이죠. 이날 종가가 사만 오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주가가 정확하게 사만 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삼만 원 이 구간까지 낙폭이 좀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이 고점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주가가 이십 일 전에 안착이 되는 부분까지 확인을 하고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지금 첫 번째 지지라인이 이만 칠천 원에서 삼만 원 구간이죠. 그리고 두 번째 지지라인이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상단 구간입니다. 지금 주가가 삼만 오천 원이 무너지면서 삼만 이천 원 이 구간까지 낙폭이 좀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사만 원 상단에 매수를 하신 분은 여기서 추가 반등이 나왔을 때 절반 정도는 매도하셨다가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부분에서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 에이텍은 이날이죠. 주가가 전고점 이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여기서 절반 매도 문자를 앞전에 한 차례 발송해드렸습니다. 문자를 보시면, 보시면 주가가 전고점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사만 육천 원에 절반 매도 문자를 앞전에 발송해드렸죠. 지금 주가가 삼만 원 하단까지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는데 여기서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도 문자를 한 차례 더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죠. 공일공 삼이삼오 오이사팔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에이텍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랑 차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이 부분입니다. 지금 주가가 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소 이 조요구 관련 공시가 하나 올라왔죠. 지금 검토 중인 사항을 보시면 자회사 에이텍 컴퓨터 주식을 양도한다는 내용 나와 있는데 이 부분 이 매각을 진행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조회요구 답변 기한이 다음 달 일월 팔일이죠. 지금 이십 일까지 일정 물량이 정리가 되면 이 자회사 이 매각 공시가 나오면 주가를 한 차례 더 끌어올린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합병 관련해서 상당히 많은 공시가 올라왔죠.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두 번째를 보시면 매매 전략이 나와 있죠. 주가가 이 얼마 구간에 안착이 됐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이 목표가가 나와 있죠. 주가가 추가 반등이 나왔을 때 얼마 구간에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단기랑 중기, 이 장기 목표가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죠. 공일공 삼이삼오 오이사팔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일 번이나 에이텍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핵심 자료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는 제가 문자랑 텔레그램 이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놓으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십이월 구일 날에 코나아이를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문자로 발송해드렸죠. 십이월 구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로 시작을 했다가 주가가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코나아이를 얼마의 매도가로 올려드렸냐면 동일하게 시초가에 진입을 했죠. 이만 삼천 원 이상에서 이 분할 매도 가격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에 해당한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만 구천팔백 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이만 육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이만 삼천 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십육 퍼센트에 정리가 됐습니다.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고 있죠. 이 앞전에 해당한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 번 정도를 제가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죠. 지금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삼백만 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삼십만 원이죠. 십 일이면 삼백입니다. 오전에 단타하신 분들은 이 상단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일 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 보시면 이 삼성에서 지분을 이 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제가 하단에 종목을 가려놨죠. 이 지분 관련 공시가 오 퍼센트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진행해야 됩니다. 이 매입 종목, 이 재료가 뭐냐면 이 최근에 삼성에서 미래 먹거리로 이 바이오 산업 쪽으로 자금을 상당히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캐시카우 관련해서 엠앤에이, 이 신약 개발 기업 쪽으로 지분을 확대하고 있는데 지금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일 개월 안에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매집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이 앞전에 거의 육만 오천 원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천 퍼센트 상단까지 주가를 끌어올렸죠. 지금 거의 삼 년 넘게 매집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주가가 낙폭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유중을 한 차례도 진행하지 않았죠. 지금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 조금씩 비중을 확대해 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레인보우롭틱스를 보시면 여기서 물량을 매집을 했죠. 지금 보시면 거의 매집을 삼 년 정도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지분 관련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를 저점 대비해서 거의 삼 퍼센트 넘게 끌어올렸습니다. 이 엠로도 마찬가지죠. 거의 매집을 삼 년 가까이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물량을 매집한 다음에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를 이 만원 구간에서 구만 칠천 원 구간까지 끌어올렸죠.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저점에서 이 물량을 매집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대량 거래가 유입되는 주가를 끌어올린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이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미리 문자를 드리기 때문에 일 개월 안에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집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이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실 바라겠습니다.